오늘 경기 개인적으로 오늘이 제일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인 것 같은데 실력적으로 간 것 같습니다. 상대방이 실력적으로 우리보다 조금씩 뛰어났고 우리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이겼으면 실력이 안 맞는 결과를 먹는 거라 그것도 보여드리고 좋지 않았을 것 같아요. 네.
첫 세트 이겼을 때 좀 뭔가 느낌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2, 3세트 두 번 연속 져가지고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
라인전이 아직 좀 다 약해서 정상적인 기대감으로 라인전이 잘 진행이 안 되고 있고, 이제 미드 정글의 합도 중요하고 bottom과 미드 정글의 그 유기적인 움직임이 상대방한테 압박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, 근데 그 과정에서 자꾸 좀 허술해서 한 명이 죽거나, 3세트 같은 경우는 비에고랑 제리 룰루로 상대방 아래 3명을 강하게 압박해서, 근데 이제 제리랑 룰루가 원래 동실력일 때 라인이 타워에 박히는 구간이 나오지가 않아요 원래. 근데 이제 그 스펠이 뭔가 실수 같은 걸로 가지고 뭐 여러 가지로 막 좀 집타임 손해보고, 그리고 비에고가 이제 뭐 마오카이를 두들기면서 막 챔피언 디자인에 맞게 해야 되는데 세주아니의 약간 메이지나 그 포격대 형성해서 진영 유지하는 것만 너무 오래 해서 이런 걸 또 하면 아직 좀 숙련도가 부족한 것 같아서 뭐 이런저런 거 다 하면서 실력 좀 올려야 할 것 같습니다.
오늘 이제 저번 주 경기 마지막 경기 지고 많이 안 좋았더라고 생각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제 경기력이 많이 보완해서 이번 주 두 경기 다 이길 마음으로 오긴 했는데 아쉽게 1승밖에 못해서 다음 경기는 농심인데 꼭 잡아야 하는 상대라고 생각해서 꼭 2대 0으로 이기고 싶습니다.
저희가 프로게이머답게 좀 실력을 계속 높여서 더 잘하게 되면, 농심보다 더 잘하면 이기고 못하면 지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.